비공개대면 조사를 대검찰청에 통보하면서 이른바 총장 패싱 논란이 일고 있는 가운데 이원석 검찰총장이 대검 감찰부에 진상조사를 지시했습니다. 이 총장은 조사 과정에서 법 앞에 예외가 없다는 원칙이 지켜지지 않았다며 국민께 사과했습니다. 보도에 김소영 기자입니다. 이원석 검찰총장이 서울중앙지검 수사팀의 김건희 여사 비공개 조사가 원칙을 어긴 일이라며 사과했습니다. 법 앞에 예외도 특혜도 없다고 말하며 대통령 부인 조사 과정에서 이러한 원칙이 지켜지지 않았고 국민들과의 약속을 지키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 총장 패싱 논란에 대해서는 사전에 보고받지 못한 것이 맞다며 일선 검찰청을 제대로 이끌지 못한 것도 자신의 책임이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서울중앙지검장으로부터 직접 보고를 받게 되어 진상을 파악한 후에 필요한 조치를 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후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으로부터 김 여사 조사 경과를 대면 보고받았습니다. 지검장은 보고가 늦어진 것은 자신의 잘못이라며 여러 차례 사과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총장은 이 지검장을 질책하고 대검 감찰부에 김 여사 조사 과정과 관련한 진상조사를 지시했습니다. 대검 관계자는 감찰에 착수한 것은 아니고 경위를 파악하는 단계라고 설명했습니다. 김건희 여사 비공개대면 조사는 조사가 시작된 지 10시간 가까이 지나 검찰총장에게 보고되었습니다. 중앙지검은 총장의 수사지휘권이 배제된 도이치모터스 사건과 고가 가방 사건을 함께 조사해야 했기 때문에 사전 보고를 할 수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